안녕하십니까? 염블리의 비밀노트 시작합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는 제가 휴가였으니까 2주 만에 뵙네요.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예, 평소보다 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이사님은 여름 휴가는 그러면 건너뛰는 겁니까?
네, 올해는 안 가기로 했습니다. 네.
예, 그래도 중간중간 휴식 잘 챙기시고 건강도 좀.
네, 주말에 뭐 하루씩은 좀 쉬니까 네, 괜찮습니다.
예.
<laughs> 네.
뭐 시장만 좋으면 <laughs> 힘이 나니까요.
<laughs> 네네.
예, 먼저 이번 주 증시를 움직였던 주요 이슈들 한번 점검하고 시작해 보시죠.
증시가 사실은 이제 지난주에 좀 그 급락세로 좀 전환이 됐잖아요. 4주 동안 오르다가. 근데 이번 주에도 사실 주 초반에는 좀 안 좋았어요, 분위기가.
네, 그랬죠.
초반까지 뭐 2400선 초반까지 좀 밀렸다가 주 중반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분위기가 바뀌어서 연속 좀 상승이 나왔고, 사실 이번 주에 그 환율 이슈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원달러 환율이 이번에 뭐 1340원도 돌파를 할 정도로 굉장히 좀 그 리스크가 좀 컸었는데, 또 거기에 유로화가 지금 그 parity라고 그러죠.
예, 1대1.
1대1 달러랑, 예, 이게 무너져 가지고 좀 굉장히 우려감이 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증시가 이렇게 올라갔던 이제 배경에는 결국 중국의 이번 주에 좀 부양책이 좀 한번 나왔었고요.
그렇죠. 네, 금리 내렸죠.
또, 예, 금리, 특히 대출 우대 금리 그 5년 만기짜리를, 이게 주택 모기지 금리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중국의 부동산을 좀 부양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 아니냐.
예,
이게 좀 호재로 좀 작용했던 것 같고, 그리고 물론 이제 지금 잭슨홀 미팅 이제 기간인데 이거 좀 앞두고 경계감이 일부 있긴 있었는데 시장 반응은 그렇게 뭐 아주 나쁘다고 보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뭐 잭슨홀 미팅에서 뭐 매파적인 발언을 할 거다 막 이런 얘기들도 나왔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선반영했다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이 나오면서 좀 증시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좀 딛고 계속 올라섰고요.
예,
그리고 이번 주에도 환율이 어쨌든 변동성이 있었지만 좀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는 게 외국인들 왜 이렇게 많이 사냐.
예,
<laughs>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도 지금 계속 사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은 9일째 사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도 외국인들이 3천억 이상 순매수를 하면서 좀 시장에 훈풍을 좀 불어다 줬고, 그다음 업종별로는 이번 주에 뭐 원전주들이 좀 좋은 분위기가 있었죠.
네, 예,
그 이집트, 예, 원전 계약은, 예, 수주 정말 13년 만에 그 아랍에미리트 수주 이후로 오랜만에 수주가 좀 나와서, 예, 좀 좋은 좀 분위기를 이어갔고, 어쨌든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은 좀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이번 주는 잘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수주한 거, 예, 예. 뭐 그동안 잭슨홀 미팅 이게 조금 부담으로 작용했었는데 이제 여기서 파월 의장이 이제 매파적 발언을 할 것이다 하는 이런 관측들이 있어가지고 그랬고, 또 뭐 9월 FOMC의 어떤 금리 인상 폭에 대해서 이제 암시가 나오니까 뭐 주목하는 건 당연한데, 그래도 <clears throat> 결국은 이제 9월에 가서 뭐 8월에 이렇게 물가 오름세라든지 이런 걸 보고 이제 9월 FOMC 9월 하순에 결정할 거 아닙니까, 금리 폭을.
네. 네. 네.
그렇게 보면은 이게 뭐 결정적인 건 아닌데도 왜 이렇게 시장이 그동안 민감하게 반응을 했던가요?
일단 이제 사실 뭐 잭슨홀 미팅도 약간 경계감은 당연히 있죠. 있었는데 주가 지수가 저점 대비해서 나스닥 기준으로는 25% 가까이 좀 올랐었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상태에서 연준의 그 이제 그 정책 기조가 좀 과도한 긴축에서 내년에는 그래도 좀 금리가 후반부 가선 동결 아니면 인하되지 않을까, 이 기대감이 좀 사실 일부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 좀 올라왔는데 갑자기 연준 위원들이 좀 매파적인 발언을 막 쏟아낸 거예요.
그동안 계속 해왔죠.
예, 계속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거 우리가 좀 잘못 생각을 했나?
예.
또 지수는 올라와 있겠다. 이제 빌미가 된 거죠.
아.
그래서 매도가 좀 나오면서 나스닥도 좀 약간 밀리고, 뭐 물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도 같이 밀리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왔던 것 같고, 또 자이언트 스텝 확률이 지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오히려.
예.
예, 9월 달에는 0.75% 올린다는 의견이 훨씬 더 지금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증시에 좀 부담으로 작용했고, 또 거기에 사실 미국도 애플이든 뭐 구글이든 이렇게 보면은 내수 기업이라기보다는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달러 강세가 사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들 기업한테.
네.
근데 달러가 너무 강했습니다. 너무 강한 데다가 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유럽 문제였죠.
네.
유럽의 그 천연가스 문제. 독일이 뭐 생산자 물가지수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유로화를 악화시키고 달러를 강세로 바꾸니까 미국의 빅테크한테 또 부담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일단 증시가 밀렸다. 근데 뭐 심각한 뭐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거보다도 좀 빠질 수 있는 구간에서 이런 좀 약간의 악재들이 부각된, 예, 빌미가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잭슨홀 미팅은 약간 빌미가 됐.
예, 그래서 좀 증시가 좀 약간 출렁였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 뭐 요즘 글로벌 증시는 이제 물가 인플레하고 관련이 큰데 국제 유가는 요즘 뭐 계속 안정세이고 또 곡물가도 지금 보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으로 되돌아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밀 수출도 되고 하니까 뭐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인플레 정점론 이게 힘을 실은 셈인데 막상 증시에는 그렇게 제대로 반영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왜 그런가요?
일단 이제 지금 이렇게 뭐 국제유가라든가 곡물가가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제 다른 물가들이 좀 오르다 보니까 여전히 레벨로 보면 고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8%, 일부 유럽 국가 막 10% 넘는 수치가 발표되는데, 이거는 물론 이제 고점 찍고 내려오는 건 좋은데 과거랑 비할 바가 아니잖아요.
네.
너무 높고, 그리고 연준이나 이런 뭐 우리나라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지만 물가 목표가 2%대거든요.
네.
근데 너무 이제 이 괴리가 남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물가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은 당연히 높지만 이 아직도 높은 레벨의 물가가 완화되려면 시간이 최소 1, 2년은 걸리고 그 과정에서 계속 긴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또 약간 현실 인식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그런 걸 좀 반영하면서 주식시장이 좀 부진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유럽의 경기 침체 리스크, 특히 취약국이 지금 독일하고, 원래 독일이 강대국인데 예, 독일과 이탈리아는 천연가스가 굉장히 높아요.
예. 이제 가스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취약국들의 좀 문제가 언제 또 터질지 모르고, 중국은 항상 나오잖아요.
예.
뭐 부동산 리스크 이런 것들이 지표로도 좀 확인이 되다 보니까 그걸로 인한 또 달러 강세, 예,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물가 피크 아웃까지는 인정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추세 상승은 좀 어렵다, 이렇게 좀 시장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좀 제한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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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은행이 목요일 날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올렸거든요. 뭐 시장 예상치하고 맞아떨어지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국내 증시는 뭐 목요일 이후 계속 뭐 강세더라고 별 영향을 못 미친 것 같죠?
네, 오히려 뭐 불확실성 해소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원래 이제 예상은 0.25로 다 예상은 했어요.
아,
거의 다 10명 중에 9명은.
네.
그래서 그 자체로 그냥 시장은 좀 안도를 했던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일단 이번에 이창용 총재가 얘기했던 거는 뭐 경제 하방 요인이 생긴 거는 인정을 했지만 물가를 잡는 게 일단 우선이다.
예.
그렇지만 물가를 잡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경기도 신경을 좀 쓰겠다라는 식의 발언은 했어요. 그러니까 경기도 계속 체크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가만 잡진 않겠다라는 그런 또 인식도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어쨌든 이런 부분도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증시는 어쨌든 그 금통위 이미 좀 예상을 했지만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그냥 예상 수준으로 끝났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국내 기준금리가 이제 2.5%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미국은 2.25에서 2.5까지, 즉 미국 상단하고 이제 같아진 셈인데, 이제 문제는 이게 원달러 환율이거든요.
네.
지금 1340원 갔다가 이제 금통위 금리 올린 직후 되니까 또 1330원대로 좀 떨어졌는데, 결국은 이게 환율 안정에는 좀 도움이 된 셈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나라 통화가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금리 인상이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제 또 너무 많이 올리면 시장이 쇼크가 되니까 적절하게 한 0.25% 이렇게 올려서 오히려 환율에 조금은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그것 때문에 뭐 환율이 급격히 안정화되긴 좀 어렵죠, 아직은. 왜냐하면 이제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게 사실 좀 보면은 국내적인 요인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국내적인 요인이라보다 예, 유로화라든가 외부 변수가 좀 너무 안 좋았잖아요.
유로화 같은 경우.
특히 제일 큰 건 유로화죠, 유로화.
네.
유럽의 좀 리스크가 가장 좀 컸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환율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정부 개입은 제가 봤을 때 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외국인들이 어쨌든 주식을 또 많이 사요.
예. 네.
환율이 올라가는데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도 이게 한국의 리스크는 아닌 것 같다.
예.
한국 리스크였으면 좀 팔아버렸겠죠, 사실은.
예.
그래서 어쨌든 환율 안정이 일부 도움은 됐지만 꼭 그것 때문은 아니고 어쨌든 지금의 원달러 환율은 좀 유로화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중국의 경기 부진 이런 것 때문에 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뭐 너무 우려할 만한 환율 상승은 아니었다.
음. 음.
아직까지는 뭐 리스크는 크지 않다라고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말씀대로 환율이 많이 오르는데도 외국인들이 쭉 계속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조금 약간 궁금한데 그 이유가 뭐 어떤 것일까요?
이제 앞서 첫 번째 이유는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제 우리 내부 요인은 좀 아니고 신흥국도 좀 잠잠하니까 그게 일단 첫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일단 외국인 수급이 너무 비어 있다는 표현이 좀 그럴 수 있는데 너무 많이 팔았어요. 지난 2년 동안.
상반기에 많이 팔았죠.
예, 상반기뿐만이 아니라요. 제가 이게 자료를 찾아보니까 2020년 이후로 62조를 팔았거든요.
외국인이요?
예, 그러니까 지금 2년 동안 62조를 팔아버린 거예요.
아.
2년 반, 2년 8개월이죠. 거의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니까 엄청난 매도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외국인 보유 주식이 시가총액의 30.51%거든요.
네.
근데 보통 지난 10년 동안 외국인들 평균이 한 36% 정도.
예.
그럼 지금 한 6%가 지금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팔아버린 거죠, 사실은.
아.
근데 흔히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팔아놓으면 또 일부 채워놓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많이 팔았다는 그 부분이 외국인들을 하여금 좀 저가 매수를 일으킨 게 아닌가. 올해도 12조 팔았거든요.
예.
결국엔 비워놨던 곡간을 채워놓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 한국 주식이 좀 싸잖아요.
예.
예, 저평가돼 있다는 인식, 또 환율 상승이 또 역으로 생각하면 수출주한테는 좋은 거거든요. 환율 효과가 좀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대형 수출주들이 이 환율이면 3분기 실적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인식도 좀 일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주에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도 한번 챙겨봐 주시죠.
네, 이번 주에는 그 현대로템을 제일 많이 샀습니다. 1,001억 샀고요. 현대차를 643억, 삼성 SDI를 477억, LG에너지솔루션을 472억, 기아를 467억, 현대모비스를 365억, LG화학을 349억, 두산에너빌리티를 347억, 포스코인터를 233억, SK이노베이션을 198억 순매수했습니다.
예. 기관들은 이번 주에 주로 어떤 종목을 많이 매수했습니까?
네, 기관들은 두산에너빌리티를 768억 샀고요. 한화솔루션을 691억, 포스코케미칼을 457억, S-오일을 358억, LG전자를 310억, 한국가스공사를 240억, SK텔레콤을 226억, 현대건설을 226억, 삼성엔지니어링을 222억, 그리고 삼성물산을 222억 각각 매수를 했습니다.
주로 보면 에너지하고 건설 쪽이 많네요.
기관들은 그 흔히 지금 주도주 있죠.
예.
그쪽 산업재 섹터 쪽으로 거의 좀 집중 매수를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이번 주에 개인들이 많이 담은 종목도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네, 뭐 이번 주도 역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3,022억, 뭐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매수를 했고, 두 번째가 LG이노텍인데 638억, L&F를 585억, SK하이닉스를 544억, 삼성 SDI를 440억, 대성하이텍을 416억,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407억, 네이버를 399억, 한국전력을 353억, 카카오뱅크를 333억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 상승한 업종은 어떤 쪽입니까?
네, 이번 주에 가장 많이 오른 섹터는 그 폐배터리 관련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6.18% 반등했고요. 종합상사 관련주가 5.5%, 정유주가 4.91%, 사료주가 4.23% 상승했고, 원전주가 4.11%, 여행 관련주가 3.51%, 조선기자재가 3.35%, 관광업체가 3.13%, 그리고 방산업종이 2.76%, 풍력 관련주가 2.39% 정도 이번 주에 반등을 했습니다.
지금 상승한 업종들 가운데서 좀 상승세가 당분간 더 지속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쪽은 어떤 분야입니까?
여기 있는 게 대부분 에너지 관련주예요. 다. 예, 딱 한 섹터 빼고 어디냐면 여행주 빼고는 다 에너지와 관련이 있는데, 저는 이제 여행주가 뭐 아직은 뭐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방향성 면에서는 좀 계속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여행 빼고.
왜냐하면 이번에 뭐 일본에서도 이제 그 입국할 때 이제 PCR 검사 좀 면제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점점 열리거든요, 해외가. 또 국내도 조금씩 더 열릴 것 같고, 그래서 점점 내년까지 갈수록 해외여행은 좀 더 완화가 될 것 같아요, 규제들이. 그래서 여행주들은 좀 꾸준하게 한번 관심을 갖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에너지주들은 쉽게 꺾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 상대적으로 좀 못 올랐던 섹터는 정유업종 같아요. 그래서 정유주가 물론 유가의 연동은 되겠지만 어쨌든 정제 마진이 최근에 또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그리고 배당 매력이 좀 높아요, 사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서 이 에너지 쪽에서는 한번 그 정유업종, 그래서 여행과 정유 쪽은 좀 괜찮지 않을까. 다만 나머지 섹터들은 워낙 좀 많이 올랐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좀 지켜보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요즘 보면 공매도 거래 금액이 감소세여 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요. 어떤 이유인가요, 이게?
이게 일단 이제 정부 정책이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불법 공매도 단속 좀 강화하겠다.
아, 예. 네.
요게 좀 있었고, 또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제도가 있는데 요걸 좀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좀 공매도 과열 종목에 대해서는 좀 더 약간 이제 거래 정지를 그러니까 공매도를 못하게 만들어 가지고 과열을 좀 완화하겠다는 그런 좀 내용이 좀 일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외국인들이 이게 시장이 좀 올라오다 보니까 리스크가 좀 많이 완화됐잖아요. 또 완전히 저밸류 구간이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실제로 그 숏 커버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공매도 했던 것도.
아, 네.
그러니까 정부의 좀 공매도 단속이나 정책 강화, 이거랑 맞물려서 외국인들의 시각 변화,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최근에 공매도 거래 대금이 좀 예전보다는 좀 많이 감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 전체적으로는 장이 약간 이제 회복하니까 뭐 자연스럽게 공매도도 좀 줄어드는 측면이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공매도 비중이 그동안 높았다가 이제 비중이 낮아지면서 뭐 숏커버링도 들어오고 하면서 좀 약간 분위기가 바뀌는 그런 주식도 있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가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이 한 달 전에 공매도 잔고가 5,542억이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4,657억까지 좀 감소를 했어요. 근데 사실 아직도 엄청나게 많긴 하지만 한 1,000억 정도 감소했고, 카카오뱅크도 지금 4,100억에서 3,500억까지 감소를 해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2,800억에서 2,200억으로 한 600억 정도 감소했고요. 그다음 포스코케미칼 2,600억에서 2,000억 정도까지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호텔신라도 1,700억에서 1,500억까지 일부 좀 감소를 했던 게 좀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LG디스플레이도 공매도가 좀 많았어요.
예.
한 1,600억까지 있었는데 이게 1,388억으로 잔고 금액이 좀 감소했습니다. 이게 잔고 금액이 감소했다는 건 이제 갚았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좀 그 거래소 쪽에서도 특히 그 공매도 워낙 많았던 기업들 중에 대표 기업들인데 최근에 한 달 동안은 좀 급격하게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주식들이 주가도 좀 올랐습니까?
예, 대부분 좀 올랐어요. 사실 이제 공매도 이거 숏 커버링이 좀 나오면서 대부분 좀 주가들이 올랐고, 다만 이제 여기서 카카오뱅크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카카오뱅크는 그 국민은행에 좀 지분 매각이 좀 있어가지고 블록딜을 해가지고요.
아, 예.
그래서 카카오뱅크만 좀 그 이슈 때문에 좀 오르진 못했습니다.
아, 예. 염 이사님이 선정한 이번 주에 보고서 듣는 순서인데요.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이번 주는 이제 엔터주에 대한 이제 보고서 두 개를 좀 이제 가져와 봤는데 두 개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케이프 투자증권에서 나온 그 박형민 연구원님이 쓴 자료고요. 제목이 K-팝 팬덤 확장 시그널 읽어내기. 근데 저도 이제 K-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제 자료들을 많이 읽어보는데 볼수록 저도 느낀 게 참 대단한 섹터인 것 같아요.
예.
내용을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엔터 산업 중에서도 역시 K-팝의 확장이 좀 계속되는데, 사실 일각에서는 우려도 해요. 이게 진짜 계속 이어질 거냐. 지금 몇 년째 좋거든요.
네.
근데 이게 앞으로도 이어질까? 또 유튜브나 앨범 판매량 이런 지표 보면 이제 피크 아웃 아닐까? 이런 우려도 있는데 아직은 애널리스트 의견은 여전히 좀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다.
네.
여전히 좋고, 앨범 판매량이 작년에도 엄청나게 증가했는데 올해도 지금 8월까지 판매된 것만 봐서는 작년 대비해서 20% 이상 더 증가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 특히 놀라운 게 옛날에 나왔던 그 앨범들이 있잖아요.
예.
지금 말고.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새롭게 예를 들면은 뭐 블랙핑크가 좋아서 블랙핑크 뭐 이렇게 새로운 신보를 샀어요.
네.
그럼 옛날 것도 같이 사요.
아,
그런 팬덤 문화가 좀 확산된다고 합니다.
대단한 팬들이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구보라 그래요. 이거를 구보, 신보 구보라고 하는데 구보도 굉장히 잘 팔린대요.
예. 구보. 네. 아,
근데 이거는 되게 좋죠. 엔터사 입장에서 그냥 계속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렇죠. 추가 투자 없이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요.
예. 그리고 빌보드의 그 BTS가 빌보드 200에 1등 여러 번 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다른 이 아티스트들도 일단 빌보드에 차트 in이 된대요.
아,
옛날에 이제 거의 안 보였는데 빌보드 순위권에 그냥 들어가게 됩니다. 이 BTS 효과도 좀 있었던 거죠.
예.
그러면서 팬덤은 더욱더 글로벌적으로 좀 확산되고 있어서 긍정적이고, 그리고 제가 자료 보다가 좀 놀라웠던 게 요즘에 그 이렇게 앨범 판매하는 그 아티스트 보면 거의 다 걸그룹이에요.
예.
보이그룹이 잘 안 보여요. 원래 이 엔터사 주 수익원은요 대부분 보이그룹이었어요.
원래 그랬죠.
예, 그래서 보이그룹이 압도적으로 더 이렇게 매출액도 컸고, 예, 근데 요즘에는 걸그룹이 지금 못지않게 엄청나고요.
그러니까 소녀 팬들이 또 많으니까.
이번에 뭐 블랙핑크의 새로운 앨범 나왔지만 아마 200만 장 넘을 것 같아요. 지금 엄청난 퍼포먼스고, 거기다가 에스파란 그룹은 그 SM 소속인데 나온 지 1년 반밖에 안 됐거든요.
음.
근데 160만 장을 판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엄청난 지금, 그러니까 거의 그냥 보이그룹에 필적할, 보이그룹에서도 그냥 top class급의 판매를 좀 기록을 하고 있어서, 거기다 요즘에 나오는 신인 걸그룹도 뭐 기본 20만 장, 40만 장 이게 나오자마자 판매를 해주니까 이렇게 걸그룹이 또 잘 되고 신인 그룹이 잘 되면 엔터사 수익원이, 그러니까 수익성이 더 좋아진대요.
예. 예.
왜냐하면 배분 비율이 신인 그룹이 훨씬 더 낮아요.
예.
그러니까 엔터사가 많이 가져가게 되는 거죠.
네.
하나를 발매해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앞으로의 성장에 기여를 할 것 같고, 또 한 가지 보고서는 신한증권의 지인의 연구원님이 쓰신 보고서인데 엔터 호황 속 각계 전투다. 이건 무슨 내용이냐면 4개의 회사를 좀 비교를 좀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간단히 설명드리면, 하이브는 지금 요즘에 뉴진스라는 새로운 걸그룹이 나와서 엄청난 히트를 했는데 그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판매 관리비가 너무 많이 나간대요. 판관비라 그러죠.
예.
그러니까 너무 사업을 많이 확장을 했어요. 뭐 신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인건비라든가 관리비가 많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걸 커버하려면 지금 BTS가 이제 활동을 좀 계속 줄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커버할 수 있는 대형 연예인이나 아티스트 좀, 예, 뭐 나와야 된다.
새로운 아티스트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신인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는 거죠.
아,
그게 약간의 좀 리스크 요인이고, 그 다음에 SM은 많이들 알려졌지만 그 이수만 회장의 그, 예, 그것도 있는데 이제 라이크 기획, 예, 거기서 이수만 회장이 100% 지분 갖고 있는 자회사인데 매출의 6%인가요 5%를 계속 그쪽으로 보내고 있거든요.
지분 매각. 예. 아, 네.
근데 이번 2분기 실적 보니까 영업이익의 30%가 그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예. 아, 자회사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거죠, 사실.
그렇죠.
예.
예.
요게 좀 리스크 요인이고, 그다음에 YG는 그 아티스트가 좀 다양하지가 않대요. 그러니까 너무 블랙핑크 의존도가 너무 높은. 그래서 요거를 좀 다양화할 필요 있다.
네.
그리고 JYP는 한마디로 그냥 완성형이래요. 뭐 그냥 흠잡을 데가 없다. 여기는 그냥 한 우물만 파고 뭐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가장 높아요.
아, 네.
영업이익률이 무려 35.8%나 된다고 합니다.
JYP가, 아,
그리고 아티스트도 되게 좀 다양하고 그런 면에서 JYP를 좀 굉장히 좋게 평가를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대신에 좀 value가 좀 비싼 편이에요, 사실은.
예, 예.
그래서 엔터사들도 각각의 장단점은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보고서 참고하셔가지고 나라면 어느 엔터사에 좀 투자를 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9월 증시 전망은 그런데 좀 눈여겨볼 만한 어떤 업종이 있다면 어떤 쪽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투자자분들의 지금 선택인데 내가